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사람. 우리 옆자리 인사합시다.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사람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어, 올해 한 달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월삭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저희 교회는 월삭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한 달을 삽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발에 등이 되고 빛이 되어서 그 말씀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생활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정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은 위험해요. 상황 따라 신앙생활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말씀 따라 하십시오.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그 말씀에 여러분의 생각을 맞추고 여러분의 삶을 맞추어서 그 말씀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그 말씀 끝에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두 손 벌려 맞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끝이 주님에게 하기를, 그리고 주님을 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로 이 시간 드려지기를 원하는데, 먼저 우리 자녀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나온 나날 여러분의 부모 앞에서 어떤 자녀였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 앞에서 어떤 부모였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스스로 이 질문에 여러분 모두가 답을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다양한 연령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데, 교회에서 보면 어떤 분은 나이가 많든 적든 나이에 매여 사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시는 분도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 나이와 상관없이 사시는 분은 그 이유가 무엇이고 누구일까? 어, 성경에서 가장 모-, 좋은 모델을 찾아보니까 갈렙이더라고요. 여러분, 갈렙은요, 사십 세 때 정탐꾼으로 왕성하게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오 년이 흘러 팔십오 세가 되어요. 그런데도 조금도 물러서는 것이 없이 쓰임받는 삶을 살더라는 거죠. 정말 갈렙에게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인생이었고 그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산 겁니다. 그럼 갈렙은 어떻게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삶을 살았는가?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가슴에 말씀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합시다. 가슴에 말씀이 살아있었다.
먼저 오늘 본문 성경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어 정탐하라고 명령하시죠. 그 명령에 순종하여 열두 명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십 세 이상의 장정 육십만 명 앞에서 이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사실적으로 그러나 불신앙의 보고를 올려드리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 봤더니 정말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은 맞다. 그러나 우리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정도로 크고 강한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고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떡 버티고 있으니 우리는 절대 들어갈 수 없을 거야 라고 고백을 하죠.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그 땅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모세 갈아치우고 다른 리더 한 명 세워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죠. 모두가 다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이 그 군중 틈으로 뛰어들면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면 가나안 땅 정복할 수 있다라고 외치죠. 이것이 민수기 십사 장의 장면입니다. 그때 모든 백성들이 그 말에 아멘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돌을 던, 돌을 들고 그 여호수아와 갈렙을 때려 죽이려고 하죠. 아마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지 않으셨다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자리에서 죽었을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누가 죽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가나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사건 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이 시작되어지고 광야에서 일 세대가 다 죽어요. 그리고 출애굽한 이 세대 백성들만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면서 각 지파가 들어가 살 땅은 자기들이 직접 정복하도록 명령을 내리죠. 그때 가장 먼저 나와서 가장 어려운 험한 산지, 헤브론 산지를 요구한 사람이 바로 다름 아닌 갈렙이었어요. 여호수아 십사 장은 바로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여호수아라는 이스라엘 장군과 갈렙이라는 팔십오 세의 노인이 대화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갈렙의 마음은 팔십오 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나이 들지 않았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내 나이 사십 세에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아멘. 오늘 본문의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배경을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떠올리는 거예요. 처음 정탐을 나설 당시 그의 나이가 사십 세였어요. 그리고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아멘. 지금은 몇 살이라고 말합니까? 팔십오 세예요. 그럼 사십에서 사십오를 더하면 몇 세예요? 팔십오 세죠. 자, 그런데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아멘. 갈렙이 사십오 년을 지내오면서 그 삶에서 중요하게 여겨왔던 핵심적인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이 갈렙의 삶의 목표였어요. 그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여호수아서 십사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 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말씀은 갈렙이 사십 세의 나이에 헤브론 땅을 밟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약속입니다. 내 발로 밟는 땅, 이 말은 히브리 원어로 보면 현재 완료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밟을 땅이 아니라 네가 이미 발로 밟았던 그 땅은 영원토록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주셨던 약속이고 그 약속을 갈렙은 자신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지난 사십오 년 동안 갈렙은 이 말씀을 붙들었어요. 이것이 갈렙에게 부르심의 목적이 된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목적은 이 말씀 때문이라는 거죠. 이 말씀 이루시려고 나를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갈렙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잊어버린 적 없고 단 한 번도 버린 적 없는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하나 있었다라는 거죠. 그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았고 그의 생애와 영혼을 불태웠던 인생의 목표라는 거예요. 육십만 명의 동시대 모든 동료들이 자기 곁에서 다 하나둘씩 죽어갔지만 갈렙 이 사람만큼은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한 번도 시선이 흐려지지 않는 인생을 살게 한 아주 뚜렷한 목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가슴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으로 내 길의 빛으로 삼고 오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그 목표만을 바라보며 광야 사십 년 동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끝을 알 수 없는 그 광야 생활을 이 말씀 하나 붙들고 버텼단 말이에요. 그 공동체를 떠나지 않았고 그 공동체에서 실망하지 않았고 그 공동체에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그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십오 년 후에 이 말씀이 이루어질 거야도 아니었어요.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약속이었어요. 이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 수 있을 정도의 거대한 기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그 마음이 식어지지 않았다고요. 그 목표만을 바라보고 팔십오 세까지 살아왔고 그 나이와 상관없이 그 목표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의 능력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상실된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세상과 섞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기도로 자신의 운명을 걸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소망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월 한 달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이 말씀을 믿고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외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기도로, 간절함으로 우리가 달려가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이 말을 낳고 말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습관을 낳고 습관이 인격을 낳고 인격이 운명을 낳는다라는 말이 있죠. 결국 생각이 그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그 생각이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거죠. 여러분, 나이가 우리를 늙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있지 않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늙어가는 겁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시고 그 말씀이 주시는 힘과 그 말씀이 주시는 소망과 그 말씀이 주시는 영원한 능력을 여러분이 붙고 의지하시면 여러분은 나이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나이와 상관없이 결단하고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나이와 상관없이 삽시다. 인사합시다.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사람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는 가슴에 말씀이 살아있었어요. 두 번째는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감사하자. 자, 여호수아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 믿음으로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coughs> 온전히 쫓았음이라. 여러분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어떻게 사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초점은 맞춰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은 잘 정해져 있습니까? 여러분 나이 들어가는 것을 겁먹지 마세요. 세월이 흘러가는 것에 겁먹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흐려지는 것을 겁먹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그 가슴을 치면서 겁먹어야 돼요. 자꾸 익숙해진단 말이에요. 예배에 익숙해지고요. 형식에 익숙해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살리는 건 오직 유일하게 말씀이에요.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니까요. 그 갈렙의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으니 그 입술에 터져 나오는 고백은 감사였다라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러분, 쫓았다라는 이 단어를 원어로 보면 전심을 다해 충성했다, 따랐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왜 갈렙에게 헤브론 산지를 주셨습니까? 자신의 발로 밟은 땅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자신에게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감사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것에 감사할 때, 그리고 주실 것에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나이를 극복하고 여러분의 약함을 극복하고 여러분의 한계를 극복하는 유일한 능력이 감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인정받고 나이와 상관없이 사는 사람은요, 감사하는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이 건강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감사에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특징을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하나님을 알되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은 절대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나이 들어 간다는 시금석이 바로 무엇이냐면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서운함만 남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가 중요한 거예요. 감사하지 않는 마음을 성경은 그 생각이 허망하고 미련하여 어두워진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생을 상중하로 나눈다면 상급 인생은요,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최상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뭐든지 감사하는 거예요. 못 먹어도 감사하는 거고요. 누가 힘들게 해도 감사하는 거고요. 돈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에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이 너무 작은데.
여러분, 뭐든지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옆에 누군가 앉아있는 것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아무도 없어요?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잖아요. 예배 드리는 거 감사하잖아요. 최상의 인생은 감사하는 인생이에요. 중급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 감사할 일에만 감사하는 인생이죠. 감사하는 일에 감사하는 인생, 그래도 괜찮아요. 기복은 있겠지만 그래도 감사가 있으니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싱싱한 신앙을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마지막 하급 인생은 뭐냐? 항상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죠. 뭐든지 다 불평하는 거야. 의자에 앉았어도 왜 의자가 이렇게 딱딱한 거야? 불평하는 거야. 옆에 앉, 누군가가 앉아있어도 혼자 앉아, 앉고 싶은데 왜 또 내 옆에 누가 앉는 거야? 불평하는 거죠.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그 마음이 어두워졌다라고 합니다. 어두워진 마음이 불평하는 마음이고 원망하는 마음이라고요. 그래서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마귀가 가장 힘있게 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솔직하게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항상 감사하는 사람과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누구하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싶고 누구를 환영하겠습니까? 알기는 뚫어지게 잘 알면서 왜 원망하고 왜 불평하냐는 거죠. 왜 불평하세요? 왜 원망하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이가 어리다고, 아니 나이가 들었다고 천대하는 게 아닙니다. 젊다고 환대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항상 그 입술에 감사가 있는 사람이 환영받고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을 볼 때마다 누군가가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오면 반가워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불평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지 않아요. 원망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지 않다고요. 그런 사람들과 같이 밥 먹으면 체해요. 스테이크를 썰어도요, 스테이크가 목에 안 넘어가. 원망하고 있으면. 라면을 먹어도요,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누구랑 먹을 때? 감사하는 사람과 먹을 때. 좋은 인생을 사십시오. 좋은 인생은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될 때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사는 인생, 감사하는 인생. 하나님도 똑같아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주시지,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주고 싶어도 하나님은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작은 것에도 감사를 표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내를 해준 것에 감사하시고, 누군가가 나에게 주보를 주면 또 감사하시고, 누군가 꽃을 달아줘도 감사하시고, 식상에 올라가서 식사하실 때도 감사하시고, 밥이 조금 안 됐어도 감사하시고, 반찬이 조금 짜도 감사하시고, 국이 조금 싱거워도 감사하시고, 아, 싱거우면 건강하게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구나. 반찬이 짜면 아, 조금씩 먹으라고 주셨구나. <laughs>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 한번 잘해도 돼요. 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것만 잘해도요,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에게 환영받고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꼭 따라하세요. 입을 여시고. 지금 안 따라하면 어쩔 수 없어. 지금 따라하셔요. 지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요것만 잘하세요. 이것만 잘하면 여러분은 행복한 삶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갈렙의 가슴에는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었고요. 그 말씀이 살아있었어요. 사십오 년이 지났어도.
사십오 년이 흘렀어도 그 말씀이 살아있었다고요. 그러기에 나이와 상관없이 그는 결단하고 도전하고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했고 주실 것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헤브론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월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잊지 말고 나이를 가슴에 두지 마시고 나이를 여러분의 생각에 두지 마시고 말씀을 항상 가슴에 두고 그 말씀이 주는 생각과 마음을 품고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에게 잘하든 못하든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부모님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입술에 감사가 있는 사람만이 나이와 상관없이 어디를 가나 환영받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세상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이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 세대가 주님의 이름으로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찬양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기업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것들이 있다고요. 이미 약속하셨어요. 이미 여러분의 허락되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붙드셔야 돼요. 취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바라보세요. 주실 것에 감사하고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님 내가 이 땅을 취할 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그 능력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찬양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막힌 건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그 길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좀 뜨거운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이 찬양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한 큰 소리 외치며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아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